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칠. 별카드가 나왔습니다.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지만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아 힘든 상황입니다. 적극적인 마음은 좋으나 행동으로도 보여줘야 합니다. 주변 사람도 당신을 응원해줍니다. 미래가 좋은 방향으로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금전운. 지출이 발생합니다. 과소비를 할 수 있습니다. 유혹이 있더라도 적당히 끊으셔야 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작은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믿어보세요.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일입니다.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인연이 다가옵니다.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며 많은 호감이 있습니다. 마음속 얘기를 나눠보세요. 직장운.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주변 사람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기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급한 마음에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처리해야 할 일들이 많지만 차분하게 진행하셔야 합니다. 당신에게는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당신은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번 일도 잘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희생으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금전운. 미래에 대한 계획으로 마음이 급합니다. 지금 힘이 들더라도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으니 차분히 작은 계획을 하세요. 연애운. 연인관계라면 당신이 무심코 한 말에 상대방이 힘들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분 나쁜 일이 있더라도 연인에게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마음속의 아픔을 자존심을 내려놓고 얘기해보세요. 직장운. 상사의 눈에 거슬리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맞더라도 다른 사람의 의견도 반영해야 합니다. 하지만 결국 당신의 계획대로 진행이 되니 주변 사람과 잘 화합하여 잘 처리해야 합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팔. 힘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대로 잘 진행이 됩니다. 힘이 드는 일이 생길 수 있으나 당신의 능력으로 안 되는 것이 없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오늘은 당신의 편입니다. 당신을 믿으세요. 금전운. 노력한 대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출이 발생되더라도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생길 수 있으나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상대방은 당신에게 빠져 있습니다. 당신을 신뢰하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솔로이신 분은 당신이 먼저 연락을 하길 바라는 연인이 있습니다. 마음이 있다면 적극적인 구애가 필요합니다. 직장운. 당신의 도움 없이는 일이 진행이 안 됩니다. 조금 힘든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결과는 좋습니다. 기운을 내세요. 원하는 곳에 취업을 하고 싶다면 나의 발전된 모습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위해 투자해 보세요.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십일. 세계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대로 일이 잘 되어갑니다. 당신의 생각이 맞았습니다. 마음을 편히 가지세요. 세상은 당신의 편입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워 더 큰 세상으로 나가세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기다리던 돈을 받을 수도 있게 됩니다. 연애운. 연인관계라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서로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즐거운 날입니다. 작은 파티를 하여 서로를 소중히 여겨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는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직장운. 계획대로 진행되어 성공적으로 마무리됩니다. 힘들었던 지난날은 잊으세요. 앞만 보며 힘차게 나아가세요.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기사카드가 나왔습니다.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상황을 살펴보세요. 내가 잘못을 하든 상대방이 잘못을 하든 일은 마무리해야 합니다. 차분히 살펴보면 잘 처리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기다리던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원하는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만 쫓아가다 보면 주변 상황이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모습이 주변 사람에게 인색한 모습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조금은 베풀어 보세요. 잘 계산하여 미래를 준비하는 당신을 칭찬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꼼꼼함이 때론 힘이 들 때도 있습니다. 조금은 여유로운 마음으로 상대방에게 기회를 주세요. 행복은 따로 있지 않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바로 이곳이 행복한 곳입니다. 즐겁게 인생을 살아보세요. 직장운. 주어진 일을 책임감 있게 잘 해냅니다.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사람입니다. 주변 상황도 잘 파악하면서 일을 해보세요. 미처 알지 못했던 일들을 알 수 있게 해줍니다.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육. 연인 카드가 나왔습니다. 달콤한 제안으로 당신을 유혹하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판단해보세요. 답이 나옵니다. 상황이 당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흘러갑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금전운. 유흥비나 충동적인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신의 형편에 맞게 쓸 줄 알아야 합니다. 계획성 있는 소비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서로를 더욱 신뢰하며 사랑이 깊어집니다. 마음의 솔직한 대화를 해보세요. 좋은 날입니다. 솔로이신 분은 나와 성향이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몸은 상대방을 원하지만 마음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솔직한 대화를 나누어 서로의 마음을 알아가 보세요. 직장운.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신다면 주변 사람의 서로 다른 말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중립적인 입장으로 나가셔야 합니다. 취업을 원하고 계신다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계약이 성사될 수 있으나 어렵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살펴보며 신중히 계약하세요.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시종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옳다고 주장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의 말도 들어봐야 합니다. 고집을 피우다간 피곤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아파도 주변 사람들이 옳다고 주장하는 것은 수긍해야 합니다. 금전운. 당신이 원하는 목표에 다가가려고 하지만 많이 힘이 듭니다. 지금까지 잘해왔습니다. 기운을 내세요.
연애운. 연인이 당신의 고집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틀리진 않으나 상대방 입장을 생각해 주세요. 직장운. 불평을 얘기하면 나중에 화살은 당신에게로 옵니다. 주변 사람의 입방아에 오르내리지 않으려면 말을 아껴야 합니다. 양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오. 악마 카드가 나왔습니다. 하고자 하는 욕심은 많이 있지만 내 뜻대로 잘 되지 않아 힘든 상태입니다. 적극적으로 현 상황을 이겨내려는 욕심도 없습니다. 유혹이 있더라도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셔야 합니다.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용기를 내보세요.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지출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나갈 수 있습니다. 주변의 유혹으로 무리하게 돈을 쓰다간 힘든 시기가 올 수 있습니다. 마음고생을 할 수 있으니 적절한 선에서 마무리하세요. 연애운. 연인이라면 서로의 구속이 답답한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상대방 이야기를 귀 기울여 잘 들어보세요. 어떤 점이 서운했는지 솔직히 이야기하며 서로의 마음을 헤아려 주세요. 직장운. 자신이 생각했던 방향으로 되지 않아서 답답한 상황입니다. 상대방에게 끌려다니는 상황입니다. 정신을 잘 차리셔야 합니다. 잘못 처리하다간 내가 뒤집어 쓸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타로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생각하던 대로 잘 풀리지만 돈 문제로 인한 걱정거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낭비하지는 않지만 새는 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올바른 선택을 하여 미래를 대비하세요. 금전운. 원하던 것을 얻게 되어 기쁜 하루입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에게 인색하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으니 적당히 베풀며 사세요. 연애운. 당신의 고집으로 인해 상대방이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도 알아주며 이야기를 잘 들어주세요. 직장운. 자신의 일만 열심히 하면 안 됩니다. 주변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살펴보며 눈치껏 일해야 합니다.
닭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이. 거꾸로 매달린 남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상황이 답답하게 흘러갑니다. 마음대로 되지 않는 힘든 하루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정답이어도 주변 사람이 알아주지 못합니다. 상처를 받더라도 주변 사람이 원하면 어쩔 수 없이 해야 합니다. 힘을 내세요. 곧 당신의 뜻대로 잘 풀려갑니다. 금전운. 계획대로 진행이 되지 않아 마음고생이 생깁니다. 하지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천천히 잘 살펴보세요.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상대방을 구속하지 말아야 합니다. 때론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직장운. 어려운 상황이 생겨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 철저하게 따질 필요가 있습니다. 혼자 힘들어하지 말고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킹 카드가 나왔습니다. 주변 상황이 당신을 보여줍니다. 당신의 뜻대로 잘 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욕심은 주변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당신의 행복에는 돈도 중요하지만 행복이 우선이기에 사랑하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지 마세요. 금전운. 더 많은 욕심이 생겼기에 지금 상황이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돈을 쫓아가다 보면 돈은 더욱 도망을 칩니다. 성실히 지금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세요. 연애운. 연인 사이라면 오늘은 행복한 날입니다. 주변 사람과 즐거움을 같이 한다면 더욱 행복한 날이 됩니다. 솔로이신 분은 조건에 맞는 상대방을 원하기에 연인을 만나기가 힘이 듭니다. 눈을 낮추어 보세요. 직장운. 계산적인 행동으로 주변 사람에게 실망을 줄 수 있으며 사소한 일이 다툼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하는 날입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팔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신에게 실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후회가 밀려옵니다. 소중한 것이기에 더욱 힘이 듭니다. 지금은 현실을 마주하기 싫지만 어떻게든 이겨내야 합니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용기를 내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돈 때문에 생기는 실망감으로 힘든 상황입니다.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답답하기만 합니다. 원위치로 돌려놓으려면 당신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연애운. 당신에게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듯 합니다. 나의 고민입니다. 상대방은 잘못이 없습니다. 비교를 하면 할수록 더욱 힘이 듭니다. 현실을 인정하며 당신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을 아껴줘야 합니다. 솔로이신 분은 아직 인연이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마음의 상처는 깨끗이 잊고 자신의 삶을 열심히 살다 보면 인연은 찾아옵니다. 직장운. 일로 인해 많이 지쳐있는 상태입니다. 마음이 딴 곳에 가 있습니다. 일에 집중할 수 없습니다. 어서 빨리 스트레스를 풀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운동이나 취미활동으로 활력을 찾으세요.